시작하세요. 어디쯤 보고 있어? 주차했어? 어, 알았어. 그러면 올라와.
자, 마무리. 나이스! 마지막 한 번 더! 저 오빠들은 왜 저래, 저 할아버니. 우와.
안녕하세요. 어, 볼링아재입니다. 어, 최근에 에, 좀 고득점 경기가 어, 자주 좀 나오곤 합니다. 지난주에 에, 이백칠십구 점, 어, 아쉽게도, 어, 퍽을 한번 놓쳤고요. 그리고, 어, 어제 정기전에서도 이백오십육 점, 어, 뭐 이백삼십에서 오십, 칠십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경기가, 어, 좀 여러 번 있었는데요. 최근에, 에, 이런 고득점이 가능했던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어, 좀 변화를 주었던 것 중에 가장 큰 것이 이 볼 그립, 이 파지법에 관한 것 아닐까 싶어요. 어, 가능한 손에 밀착되게끔, 어, 제 볼을, 어, 스탠스 자세에서 이 alignment 조정하는 과정에서 신중을 좀 기했던 건데요. 대부분 볼러들이, 에, 중약지 집어넣고 엄지 집어넣고 그러죠. 어, 물론 저도 그렇게 합니다만 투구 전에 자세를 잡으면서 조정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엄지를 깊숙이 집어넣은 다음에 안으로 꽉 눌러줍니다. 눌러서, 어, 중약지와, 어, 손바닥 이 사이에 틈이 없게끔 밀착을 시켜주는 거죠. 엄지를 위쪽으로 중약지 쪽으로 당겨서, 아, 이 엄지 바닥 쪽을 공에 꽉 밀착시켜 주는 거고요. 손, 엄지 손가락이 안에서 이렇게 꺾이지 않게끔 안으로 꾹 눌러서 밀착을 시켜준 다음에 중약지는, 아, 위에다가 걸쳐 놓는 정도로 조금은 깊게 조금 얇게, 이게 정도 차이는 있지만 약간 볼의 스판에 따라서, 어, 중약지, 에, 깊이가 어느 정도 될지, 깊이 들어갈지 얇게 들어갈지는 좀 차이가 있지요. 저는, 어, 삼과 십육분의 십오 혹은 사 인치 대부분 전후의 스판을 사용하는데요. 최근에, 에, 요 그립을 좀 신중하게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엄지를 먼저, 어, 꽉 밀어서 밀착시키고 중약지를 안에서 걸어 잠그는 형태로, 그래서 손바닥에 중간에 뜨는 게 없도록, 물론 저는 검지 이, 에, 이 부분에도 테이핑을 해서, 어, 손가락에, 에, 뜨는 부분이 없게끔 하기도 하는데요. 이 상황에서, 어, 투구 전 릴리스 자세에 왼쪽, 어, 옆구리라고 그럴까요? 이 배 위에 올려놓고, 어, 칠 번 핀을, 제가 왼손잡이다 보니까 칠 번 핀을 조정하면서 바로, 어, alignment 조정을 하는 거죠. 어, 투구를 해가면서 이 검지의 역할도 조금씩 변화를 주는데요. 처음 투구할 때는 가능한 벌려서 투구를 하면서 밖으로 좀 더 밀어 뽑아낼 수 있는지, 혹은 공이 누워가는지 서가는지는 요 각도를 조금씩 조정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새끼손가락인데요. 최대한 벌려서 뽑아칠 때에는 아랫자리로 내려갔을 때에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새끼손가락 또한 약지 쪽에 붙이느냐 넓히냐에 따라서 공의 회전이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최근에 고득점을 하는 경기에 이런 미세한 조정들, 손바닥에 공이 거의 놀지 않게끔 이런 상황에서 투구가 됐을 때 자연스럽게 포켓존으로 강하게 회전이 걸려서 들어가는 경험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한 영상은 나중에 다시 한번 좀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어, 어제 정기전 있었던, 어, 게임 영상 편집하다가 이 부분을 잠깐 설명해야 되겠다 싶어서 급히 편집을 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